보이지 않아. 언니, 나 뭔가 어지러워. 너 역시 풍물놀이.
좋아.
우리 다 안경 벗은 게 너무 웃겨.
강릉, 강릉. 변신. 안녕, 우리 이제 도, 동치미 막국수 먹으러 갑니다.
아, 근데 나 얼굴 봐.
동치미 막국수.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저 너무 너무 좋고요.
막국수 영접을 앞두고.
일찍 여기 따뜻한 데 들어와 있어서 좋고 기대돼요.
너무 좋고요. 그대는 어떠신가요?
너무 신나요. 그대로.
전 빨리 바다 보러 가고 싶어요.
어, 맞아.
아, 빨리 우리 단체 사진 찍고 싶어.
우리보다 바다 일찍 보신 분 아닌가요?
맞아, 너 봤잖아요.
많이 보고 왔죠. 탐사 뭐야? 뭐야, 이름 뭐야?
다음번에는 속초를 가도록 합시다.
어, 속초도 좋네요.
아니 아니야, 시베리아 횡단열차.
얘들아, 가져. 오백 원? 오천, 어, 오천 원 정도 생각하고 사는 거 사천 원. 아직도 안 나오셨나요?
이게 뭐람?
어?
야, 바다에서 나랑 별 따라라고 할 뻔했어.
아, 좋아, 좋아.
나 또 지금.
이거 소나무 같다. 이거 진짜 귀엽다, 은경아. 내가 너네 잘 나오는지 봐줄게. 사실 디에스엘알보다 아이폰 텐에스가 인물 사진은 더 예쁜 것 같아.
동영상이야. 왜 저래? 은경아 사랑해. <laughs>
응.
근데 누구보다 소심해. 맨날 집에 와서 아, 너, 이거 너무했나?
이거 봐봐. 이거 진짜 괜찮지?
까불이.
이거 그냥 전체적으로 되게 우리 오늘
괜찮다.
뭐 어떤가?
내 사진. 콩나물.
되죠? 나랑 결혼해 줄래? 나랑 <laughs> 스토리 어떻게 할까요, 감독님?
별 인터뷰예요?
네. 아, 추우니까 빠르게 해주시고요.
아직 아직 생각한 건 없지만 아마 여자 주인공을 그리워하는 남자 주인공이 되지 않을까.
우정을 그린 이야기 합시다, 세 명이서. 너 춤추는 거야? 스웩. 일단 바다에서 찍겠습니다.
오류!
보류.
은경 씨, 은경 씨, 강릉 놀러 와서 어떤가요? 바다를 봐서 좋지만 너무 추워요. 소정 씨, 네? 놀러 와서 어떤가요?
너무 추운데 추워요. 어때요?
너무 너무 행복하고 너무 춥습니다. 무서워요. 카메라 너무 찍고.
아니야, 너. 아, 지금 추워요. 북극에 왔거든요. 지금 너무 춥고요.
코가 떨어질 것 같아요.
저희 기바. <laughs> 우리 노래 뭐 할까?
외톨이야 외톨이야 다리디리다라뚜. 왜, 아, 너.
뭐였지? 노래?
Every day I show, show, every day I show.
야! 안녕하세요.
경포, 아니 경포, 경포, 아니 아니 안목해변의 밤은 춥군요.
하지만 별이 많이 보여요.
지금 별 보러 소나무 숲에 가고 있어요. 시, 시, 시. 아, 왜 안 해?
별 보러 가지 않을래.
<laughs>
이게 과연 이게 과연 별 사진일까요? 제 카메라 렌즈 사진일까요?
렌즈 사진이에요.
아, 슬프네요. 별 보러 가지 않을래. <laughs> 왜?
아늘래. <laughs>
제발 살려주세요.
시작합니다.